네, 우주소녀분들 반갑습니다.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우주라이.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다영이부터 개인 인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다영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엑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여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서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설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네, 이제 감으로 이제 눈대중을 해서 하는데 <laughs> 네, 네, 연습을 했어요.
많은 연습을
아, 연습을 통해서.
활동을 하면서도 계속 연습을 했고요.
아, 네. 그러면 연습할 때 약간 유독 당당하게 좀 치고 나가는 멤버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조금 속도를 못 맞췄다.
약간 빠르다.
아까 제가 방금 무대를 하면서 오늘 다 화이트 의상을 입었잖아요.
방금 무대 하면서.
네.
근데 자꾸 한 친구가 앞으로 나갔는데 거슬리더라고요.
<laughs> 아, 누군가요?
혼자 파란색 옷을 입은 친구가.
아, 진짜?
네. 아니 이게 다 하얘니까 혼자 파란 옷이 딱 보이더라고요.
뭐
아, 튀죠, 튀죠.
네. 제가 그럴 리가 없는데.
네, 슬리피요.
급했나 봐요. 네.
그리고 계속 활동하면서 잠도 많이 못 자고 피곤할 텐데 그런데도 아, 멤버들 미모가 아주 출중합니다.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우주소녀 멤버들이 정말 잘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그죠.
네, 제가 은서 씨하고도 먹는 프로그램 같이 했는데 정말 잘 드시더라고요.
네, 저희 멤버들이 아무래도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또 먹는 만큼 또 운동을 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또 이제 미모적으로도 올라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근데 반박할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이 너무 실물이 예쁘셔서.
네.
네.
실물 깡패. 요즘 가을이라서 맛있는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우주소녀 멤버들이 최근에 좀 빠진 음식이 있다면 뭘까요? 요즘에 요거에 좀 꽂혀 있다. 아, 웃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멤버들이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음식도 대체적으로 다 좋아하는 편인데 과일을 또 그렇게 좋아해요.
뭐 있나 봐요?
과일.
네, 그래서 저희 또 과일 소녀라고 불릴 정도로 멤버들 모두 다 과일을 좋아해가지고.
네, 제가 이제 봤을 때 저는 즐겨하지 않는데 제가 봤을 때 멤버들이 요즘 빠진 음식은 저는 훠궈가.
훠궈.
네, 특히 네, 보나랑 루다랑 은서가 그렇게 자주 먹어요, 훠궈를.
훠궈.
아, 요새 또 정말 훠궈가 또 유행이죠, 살짝.
네.
네.
그러면 오늘 밤에 멤버들이 다 같이 먹방을 찍을 기회가 있다면 메뉴 선택은 어떤 걸로 하고 싶나요?
아무래도 멤버들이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고기?
네, 고기.
고기.
소고기요.
예.
아, 소고기!
소고기.
예, 소고기를 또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를 할 수 있잖아요.
소고기. 그렇죠, 그렇죠.
쪄 먹기도 하고 구워 먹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다양한 요리로 해서 먹어보고 싶네요.
회사분들 듣고 계시죠? 우주소녀 회사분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부탁해로 음악방송 첫 1위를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1위를 차지했던 그날 멤버들끼리 조금 축하 파티 같은 건 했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퇴근길에 이제 또 팬분들이 축하한다고 케이크랑 이렇게 샴페인을 주셔가지고 조촐하게 저희끼리 이렇게 터뜨렸습니다.
야, 샴페인! 술 한 잔.
<laughs> 네.
앞으로도 우주소녀 멤버들이 축하할 일이 더더 많았으면 좋겠다고 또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네. 그럼 우주소녀의 노래 한 곡 더 부탁해 보겠습니다. 어떤 곡이죠?
네, 저희 다음 곡은 너에게 닿기를 이라는 곡인데 지금 날씨가 많이 쌀쌀하잖아요. 이제 조금이나마 좀 따뜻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너에게 닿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너에게 닿기를 듣고 오시겠습니다. 우주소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희가 그 Tell Me Why 그 부분 알려줘야 되거든요.
아, 네.
맞아요. 노래 불러드릴게요, 처음에.
네. 네, 혹시 너에게 닿기를 노래 다 아시나요?
아, 다 알죠.
연습, 연습.
네, 그러면 한번 어떤 부분을, 어떤 구간을 따라 불러주셔야 되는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Tell me why.
맞아요.
정답입니다.
아시네요.
네, Tell Me Why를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많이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은 너에게 닿기를 듣고 오시겠습니다. 우주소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